인생문답. 사심을 없애고 살아간다. 마쓰시타. 예로부터 사심과 사욕을 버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인생을 영위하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하나의 이상이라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눈앞의 이익과 자기 자신에게 집착하며 이를 판단하고 실행하기 쉽다는 것 역시 인간에게 실제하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인데 사람들은 자신의 이해 득실에 집착하지 않기 위해 종교에 귀의하거나 여러 사람에게 가르침을 듣기도 하는 등의 다양한 방법을 생각합니다만 그런 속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SGI 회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기 스스로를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영지를 갖는 것과 아울러 타인에게도 나와 똑같은 존엄성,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자면 자기 자신과 마찬가지로 인생을 살고 즐길 권리를 갖고 있다고 인정하는 것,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종교, 특히 고등 종교는 그런 인간다운 삶을 가르치는 것이며 종교에 귀의한다는 것은 그 가르침을 몸에 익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지 이성적으로 이 점에 대해 이해했다 하더라도 이성보다 더욱 깊은 생명의 내부에서 소용돌이치며 분출하는 욕망과 충동은 이성의 힘으로는 쉽게 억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욕망과 충동을 억제할 수 있는 힘을 구하려 했는데 기독교에서 절대적인 신의 존재와 그 신에 의한 미래의 재판이라는 외포심을 일으키고자 시도한 것이 그것입니다. 불교에서도 세속에 물든 몇몇 유파에서는 죽은 뒤에 있을 염마대왕의 재판과 지옥의 고통을 가르치는 등 기독교와 같은 종류의 가르침을 설했습니다. 그러나 불교의 본질은 자기 생명의 궁극적인 실체를 각지하고 욕망과 충동을 훨씬 능가하는 힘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것으로 눈앞의 이익과 에고이즘에 집착하지 않는 인간다운 삶을 가능케 하는 길을 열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이성적인 이해를 넘어 자신의 생명을 변혁하는 방법입니다만 그것이 목적이 되어버리면 종교를 위한 종교로 전락해 버리게 되고 사람들을 인간 생활과 단절된 독선이라는 껍질에 가두어 버리게 될 우려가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그 종교가 무엇을 위해 설하고 있는지, 그 종교를 실천하는 것은 무엇 때문인지를 올바르게 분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의 역사를 되돌아보더라도 본래 숭고한 이상이 있는 종교를 열렬히 실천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반드시 숭고한 삶을 관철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종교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 중에서 본질적으로 종교가 추구하는 이상을 체현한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사랑을 설하는 기독교의 열렬한 신앙자가 자의에서건 정치적인 책무에 놀아나서건 잔인하기 그지없는 종교 전쟁을 확산시켰다는 것은 그동안의 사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불교의 역사에서도 이것은 극히 드문 일이지만 역시 그런 사실이 있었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자기 완성을 바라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존엄을 인정하고 그 행복을 위해 진력해 가는 것, 바로 여기에 인간으로서의 근본적 자세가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